10월 19일 아침 딕스 스포팅 굿즈 파크에서의 아침은 그 어떤 승리보다도 따뜻한 장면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콜로라도의 감독 크리스 아머스는 혼자가 아닌 아내, 어머니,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잔디 위로 걸어 나왔습니다. 그들은 시즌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가 항상 응원하고 사랑하는 손흥민을 만나기 위해 왔습니다. 그 만남은 단순한 인사로 끝날 줄 알았지만 아머스 감독이 가족에게 주고 싶었던 깜짝 선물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들의 우상이자 살아있는 전설과 함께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손흥민은 가족에게 특별한 선물을 건네며 모두를 감동시켰습니다. 아머스 가족은 그 순간 놀라움과 감동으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축구는 더 이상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마음과 마음을 잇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특별한 선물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왜 아머스 가족을 그렇게 감동시켰을까요? 자세한 내용은 스포킹TV의 영상에서 지금 확인하세요. MLS 시즌의 마지막 경기가 끝났지만 딕스 스포팅 굿즈 파크의 잔디 위에는 또 다른 순간이 열렸습니다. 콜로라도의 선선한 바람이 불고 아침 햇살이 빈 관중석에 길게 드리워졌습니다. 환호성은 사라지고 한 시즌 동안의 발자취만이 남았습니다. 그 가운데 콜로라도의 감독 크리스 아머스는 전술판이나 전문 서류 대신 가족들과 함께 걸어나왔습니다. 그의 아내, 어머니, 그리고 이미 성인이 된 자녀들 모두 기대감에 찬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업무가 아닌 아주 특별한 이유로 왔습니다. 바로 손흥민의 열렬한 팬이기 때문입니다. 아머스 감독은 집에서 매주 손흥민이 골을 넣을 때마다 환호성이 울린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훈련장에서 아버지의 모습을 익숙하게 봐온 자녀들은 이제 진정한 관객처럼 설레었고, 연로한 어머니는 사람들에게 좋은 것을 믿게 하는 미소를 가진 청년이라며 손흥민을 자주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만남은 단순한 시즌 종료 인사가 아닌 가족에게 주는 특별한 선물, 즉 그들의 우상을 직접 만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손흥민은 다가와 부드럽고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공기는 가벼워지고 선수와 팬 사이의 경계가 사라졌습니다. 더 이상 상대도 경기 결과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감동으로 떨리는 가족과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스타만이 남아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친숙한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습니다. 글로벌 스타의 이미지가 아닌 진솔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진 청년으로서의 모습이었습니다. 크리스 아머스 감독이 가볍게 인사하려고 했지만 손흥민이 먼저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강한 악수는 말이 필요 없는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이어서 손흥민은 아머스의 가족 한 명 한 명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연로한 어머니, 온화한 아내, 그리고 이미 성인이 된 자녀들까지 모두가 숨길 수 없는 감동에 젖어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부드럽고 따뜻한 목소리로 짧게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아머스 감독과 콜로라도 팀이 시즌 내내 보여준 존중과 아름다운 정신에 감사하며 특히 가족이 보내준 진심 어린 애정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손흥민은 주머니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흰색 종이에 검은 끈으로 정성스럽게 묶인 상자였습니다. 그는 아머스 감독의 손에 조심스럽게 상자를 건넸습니다. 이건 제가 존경하는 감독님의 가족을 위한 작은 선물입니다라고 손흥민은 진심 어린 미소를 띠며 말했습니다. 크리스 아머스 감독이 상자를 열었을 때 모두가 말을 잃었습니다. 그 안에는 손흥민이 역사적인 경기에서 입었던 LAFC의 검은색과 금색 유니폼이 있었습니다. 그 경기에서 그는 클럽의 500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유니폼 가슴 한가운데에는 손흥민의 신선한 사인과 함께 작은 손글씨로 With Gratitude and Respect, 손흥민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아머스의 어머니는 조용히 입을 가리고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의 아내는 미소를 지었고 자녀들은 그저 조용히 서서 그 유니폼을 바라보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아머스는 손흥민을 오래도록 꼭 껴안았습니다. 감독과 선수의 경계를 넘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두 사람의 만남이었습니다. 그 순간 축구는 더 이상 점수의 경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작은 선물에 담긴 긴 여정의 존중, 감사, 그리고 진심 어린 감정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자신의 방식으로 또 한 번 골을 넣었습니다. 이번에는 상대의 골망이 아닌 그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의 마음의 말입니다. 몇 시간 후 크리스 아머스 감독과 그의 가족이 손흥민과 함께 서서 사인된 유니폼을 들고 있는 사진이 MLS 소셜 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퍼졌습니다. 이 장면은 두 팀 간의 사적인 이야기를 넘어 축구계 전체가 미소 지을 수 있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LAFC의 공식 페이지는 사진과 함께 Respect goes beyond the pitch라는 짧은 설명을 올렸습니다. MLS의 공식 계정은 이를 이번 시즌 가장 아름다운 이미지 중 하나라고 칭했습니다. 미국, 영국, 일본의 팬들은 이 사진을 공유하며 수천 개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축구의 가치다. 작은 선물이지만 마음이 담겨 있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스포츠 매체들도 빠르게 보도했습니다. ESPN은 손흥민의 행동을 두 축구 세계를 잇는 인간적인 연결이라고 묘사했습니다. 더 재팬 타임스는 손흥민이 왜 아시아의 스타를 넘어 국경을 초월한 친절의 상징인지 계속 증명하고 있다고 썼습니다. 일본의 축구 포럼들은 아머스 가족이 손흥민을 안고 있는 사진으로 가득 찼고 네티즌들은 이를 감정의 501번째 골이라고 불렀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순간은 손흥민이 LAFC와 함께 클럽 역사상 500번째 골을 기록한 지 하루 만에 일어났습니다. 역사적인 숫자에 이어 몇 시간 후 손흥민은 또 하나의 부드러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이는 그의 기술이나 골 때문이 아닌 그의 인격 때문에 수백만 명이 그를 더 사랑하게 만든 행동이었습니다. 언론은 이를 손흥민 효과라고 부릅니다. 그의 미소, 악수, 사인된 유니폼 하나가 커뮤니티 전체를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힘을 지닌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것이 손흥민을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일 것입니다. 그의 모든 행동은 친절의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미디어가 불꽃이라면 팬들은 그 불꽃을 타오르게 하는 바람입니다. 아머스 가족이 손흥민을 안고 있는 사진이 공유된 후 소셜 미디어는 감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콜로라도 경기장에서는 팬들이 평소보다 오래 머물렀습니다. LAFC 팬들은 Forever Seven, Always with Heart라는 배너를 걸어 손흥민을 기념했습니다. 맞은편 스탠드에서는 콜로라도 팬들이 Thank you Son이라는 플래카드를 높이 들었습니다. 이는 두 팀의 팬들이 한 사람을 위해 마음을 모은 드문 순간이었습니다. X 플랫폼에서는 한 미국 계정이 LAFC 팬이 아니어도 그 미소를 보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라고 썼습니다. 영국 팬은 손흥민은 단순히 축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시아의 선의를 세계에 전하고 있습니다라고 답했습니다. 댓글에는 일본인, 중국인, 심지어 옛 토트넘 팬들까지 하트 이모티콘과 짧지만 진심 어린 감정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국제 팬페이지들은 손흥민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들을 모았습니다. LAFC에서의 500번째 골 장면부터 아머스 가족에게 사인 유니폼을 건네는 순간까지 그들은 이를 시나리오 없는 감정의 연속이라고 부릅니다. 진정한 마음을 가진 선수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한 댓글에는 만약 이것이 경기였다면 손흥민은 전 세계의 마음에 골을 넣은 셈입니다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영국에서는 손흥민의 행동을 올해 가장 인간적인 골이라고 비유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지역 방송국들이 이 장면을 재방송하며 모든 논쟁을 잠재우는 이미지, 스포츠가 여전히 존중의 장소임을 상기시킨다고 평했습니다.
일본에서는 그를 감정을 위한 선수라고 부릅니다. 이는 모든 선수가 받을 수 있는 칭호가 아닙니다. 콜로라도의 경기장에서부터 수백만의 온라인 관중에 이르기까지 손흥민은 전술이나 타이틀로는 할 수 없는 일을 해냈습니다. 양팀 팬들이 같은 감정을 느끼게 한 것입니다. 그 순간 축구는 더 이상 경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감사, 연결, 그리고 하나의 박동으로 함께 뛰는 심장의 공통 언어였습니다. 발로 넣은 골도 있지만 마음으로 넣은 골도 있습니다. 손흥민이 크리스 아머스 감독의 가족에게 사인 유니폼을 건넨 순간이 바로 그런 골입니다. 환호성은 없었지만 수백만 명을 감동시킨 순간이었습니다. 현대 축구 세계에서 상업적 가치가 종종 감정을 압도할 때 손흥민의 행동은 감사함이 여전히 가장 아름다운 것임을 상기시킵니다. 그는 단순히 감독이나 상대를 넘어 그에게 진심을 보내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손흥민에게 축구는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삶과 그를 믿고 응원하며 함께 웃어준 사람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는 방법입니다. 크리스 아머스에게 그 선물은 단순한 기념품이 아닙니다. 그것은 두 문화, 두 세계, 그리고 두 마음이 서로 존중으로 이해한 증거입니다. 손흥민이 준 유니폼은 단순히 보관되는 것이 아니라 큰 가치를 지닌 이야기로 간직됩니다. 이는 스포츠의 가장 큰 가치가 점수표에 있는 것이 아니라 경기 후 사람들이 서로를 대하는 방식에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손흥민은 누군가를 미소 짓게 할 수 있다면 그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 그는 그 일을 해냈습니다. 한 가족뿐만 아니라 축구가 마음을 치유할 수 있다고 믿는 모든 이들에게 말입니다. 하나의 유니폼, 하나의 사인, 하나의 순간이 수백만 마음을 울릴 수 있습니다. 손흥민과 크리스 아머스 감독 가족의 이야기는 단순히 축구의 아름다운 장면이 아니라 감사와 진심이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중요하다는 증거입니다. 손흥민은 경기에서만 골을 넣은 것이 아니라 감정에서도 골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이 순간의 힘을 느끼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손흥민에 대한 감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감을 주는 스포츠 이야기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될 때 가장 먼저 보실 수 있도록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스포킹TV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정에서 다시 만나요. 축구가 마음의 이야기를 계속 전하는 그곳에서.